그날 녹음 파일을 앞세워 압박하던 민수정 안이서에게 백설이는 냉정하게 맞섰다. 내가 집을 나가든 말든 내가 선택할 일이야. 그런 걸로 협박하려면 차라리 회장님 전노민께 직접 들려드려. 그러면 넌 못된 년 되고 난 죽일 년 되는 거지. 결론은 내가 정하는 거야. 민수정은 당황해 입을 떼지 못했고 백설이는 민경채윤 아정가 곧 민수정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 하리라는 걸 직감했다. 예상대로 민경채는 민수정을 이용할 궁리를 했다. 그는 김선재 오창석에게 그 녹취록은 쉽게 쓰지 못할 거야. 괜히 수정이까지 발목 잡힐 수 있잖아 라고 말했고 김선재는 일단 설이부터 몰아내고 나서 전무님은 내가 관리한다고 해라고 조언했다. 민경채가 황당하다는 듯 내가 수정이를 챙기라고? 라고 묻자 김선재는 지금은 두 사람이 손잡을 때야 라며 못을 박았다. 딸 민세리 박서연 때문에 설이를 쫓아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던 민경채는 결국 그 말에 끌려 민수정과 손을 잡으며 저 여자부터 내보내고 내가 회장님 설득할게라고 약속했다. 한편 백설이는 민세리에게 다정하게 말했다. 넌 정말 내가 낳은 딸 같아. 이에 세리도 나도 그래. 친엄마 같아라며 진심을 내비쳤다. 그러자 설이는 진지한 얼굴로 그래서 하는 말인데 오해하지 말고 들어. 엄마는 내가 큰 언니와는 엮이지 않았으면 좋겠어. 절대 닮지 않았으면 해라고 당부했다. 속으로는 민경채, 내 딸은 평생 너와 남처럼 살게 될 거야 라고 다짐했다. 그 시각 김선재는 문태경의 과거를 알고 있는 오명자를 수소문했지만 회사에선 찾을 수 없었다. 이튿날 마주친 오명자는 문태경은 그냥 문태경이에요. 그게 본명이에요 라며 단언했다. 김선재가 일 그만두고 싶어? 라며 위협했지만 오명자는 이젠 간병해야 해서 회사에 못 나와요 라고 대꾸했다. 문태경이 병원비를 대신 부담한 사실을 알게 된 김선재는 그렇게 입 막으려는 거냐? 넌 결국 나와 다를 바 없는 인간이라며 비난했다. 이후 민경채와 민수정은 가족들을 모아 백설이와 민수정 사이에 뭔가 거래가 있었다고 폭로하려 했지만 설이는 민수정에게 요양원 자료를 건네며 말했다. 넌 민경채 편에 설 수 없어.